하신 분이 계실까요? 표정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왜 우리 형님 저기 계셔? 야, 진짜 옷도 커플에 홀콘까지 하시고. 야, 감사합니다. 약간 조금 이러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원래 이제 그러니까 뭐 당연히 저희 뭐 여성분들 남성분들에 대한 이 편차는 좀 있겠지만은, 형님 제가 그러면은 나중에 한번 내려가서 한번 뵙죠. 감사합니다. 아, 왜냐면 좀 이러신 분들이 계셨어요. 내가 팬카페 글 보면서 형님들도 조금 안아주고 좀 챙겨달라고. 그래갖고 알겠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매 콘마다 에? 아, 또 계시다고요? 이야, 안 되겠다. 제가 지금 형님들을, 올콘하신 형님들을 제가 나중에 따로 이제 뭐 좀 독대를 좀 하고 면담을 좀 같이 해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허락 받았으니까 <laughs> 한번 제가 형님들을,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그러면은 자, 이 노래도 아버님들 그동안 밖에서 일하시느라 가정건사하시느라 영웅이 콘서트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노래를 아버지들께 바치겠습니다. 댄서들 올라와 주세요.
여기 이제 자리가 꽉 찰 겁니다. 지금 잠깐만요. 아, 드디어 이 선생님을 만났네. 선생님 옷 좀 한번 만나봐도 돼요? 네.
권영찬 교수님 유명하네.
제 것도 버버리인데 바꾸실래요? 이건 300, 이건 910만 원짜리.
아니야, 이거.
네.
이거 교수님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옷 좀, 네. 이야, 멋지시다. 왜요? 표를 또 왜? 예. 아니, 그런 일이 종종 있어요. 네, 잠깐만, 사기꾼을 잡아야 되는데, 이진호랑 같이. 아, 이것들을 어디로 잡으러 가야지? 그래도 웃으세요. 오늘 즐거운 날까 웃으세요? 네네네네네네. 야. 아, 부자시구나. 저런 부자랑 친해져야 되는데.
하신 분이 계실까요?
표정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왜 우리 형님 저기 계셔? 야, 진짜 옷도 커플에 올콘까지 하시고. 야, 감사합니다. 약간 조금 이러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원래 이제 그러니까 뭐 당연히 저희 뭐 여성분들 남성분들에 대한 이 편차는 좀 있겠지만은, 형님 제가 그러면은 나중에 한번 내려가서 한번 뵙죠. 감사합니다. 아, 왜냐면 좀 이러신 분들이 계셨어요. 내가 팬카페 글 보면서 형님들도 조금 안아주고 좀 챙겨달라고 그래갖고. 알겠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매 콘마다 에? 아, 또 계시다고요? 이야, 안 되겠다. 제가 지금 형님들을, 올콘하신 형님들을 제가 나중에 따로 이제 뭐 좀 독대를 좀 하고 면담을 좀 같이 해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허락 받았으니까 <laughs> 한번 제가 형님들을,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그러면은 자, 이 노래도 아버님들 그동안 밖에서 일하시느라, 가정건사하시느라, 영웅이 콘서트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노래를 아버지들께 바치겠습니다. 댄서들 올라와 주세요.
여기 이제 자리가 꽉 찰 겁니다. 지금 잠깐만요. 아, 드디어 이 선생님을 만났네. 선생님 옷 좀 한번 만나봐도 돼요?
아니, 권영찬 교수님 유명하네.
네. 제 것도 버버리인데 바꾸실래요? 이건 300, 이건 910만 원짜리.
아니야, 이거.
네.
이거 그냥 교수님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옷 좀, 네. 이야, 멋지시다. 왜요? 표를 또 왜? 예. 아니, 그런 일이 종종 있어요. 네, 잠깐만, 사기꾼을 잡아야 되는데, 이진호랑 같이. 아, 이것들을 어디로 잡으러 가야지? 그래도 웃으세요. 오늘 즐거운 날까 웃으세요? 네네네네네. 야. 아, 부자시구나. 저런 부자랑 친해져야 되는데.
하신 분이 계실까요?
어, 표를 한번 보여주면 안 될까요? 아! 아니 왜 우리 형님 저기 계셔? 야, 진짜 옷도 커플에 올콘까지 하시고. 야, 감사합니다. 약간 조금 이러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원래 이제 그러니까 뭐 당연히 저희 뭐 여성분들 남성분들에 대한 이 편차는 좀 있겠지만은, 형님 제가 그러면은 나중에 한번 내려가서 한번 뵙죠. 감사합니다. 아, 왜냐면 좀 이러신 분들이 계셨어요. 내가 팬카페 글 보면서 형님들도 조금 안아주고 좀 챙겨달라고. 그래갖고 알겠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내 콩바닥. 에? 아, 또 계시다고요? 이야, 예. 안 되겠다. 제가 지금 형님들을, 올콘하신 형님들을 제가 나중에 따로 이제 뭐 좀 독대를 좀 하고 면담을 좀 같이 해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허락 받았으니까 <laughs> 한번 제가 형님들을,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그러면은 자, 이 노래도 아버님들 그동안 밖에서 일하시느라, 가정건사하시느라, 영웅이 콘서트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노래를 아버지들께 바치겠습니다. 댄서들 올라와 주세요.